그러나 이번엔 1130번을 볼 거야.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졌어. 두 번 던져서 첫 번째 나온 눈의 수를 A, 두 번째 나온 수를 B라고 해. 그럼 A도 1에서 6까지 나올 수도 있고 B도 1에서 6까지 나올 수가 있어. 전체적인 경우의 수는 36개가 될 거야. 그런데 이때 A의 제곱 곱하기 3의 B승 곱하기 7이 2제곱 곱하기 3의 4승의 배수일 확률을 구하래. 이게 뭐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뭐 별거 아니야. 무슨 의미냐면은 이렇게 예를 들어보자. 자, 만약에 2 곱하기 3이 있고 이게 6이겠네. 근데 2 곱하기 3 곱하기 네모가 있어요. 근데 얘가 얘의 배수래. 그러려면 네모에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 예를 들어 1이 들어간다고 해봐. 그럼 6, 6이지. 그럼 6은 6의 배수라는 건 좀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네모가 들어갈 수 있는 건 예를 들어서 2가 있겠고, 뭐 3이 있겠고, 5가 있겠고, 7이 있겠고, 마음대로 되겠지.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2의 제곱 곱하기 3이래. 근데 얘가 그거의 배수래. 그럼 네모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배수라는 건 최소한 얘가 얘는 포함하고 얘 곱하기 알파를 해야 되잖아. 플러스 알파잖아. 근데 여기는 보니까 2가 제곱이야. 근데 2는 여긴 하나밖에 없어. 그럼 네모에 적어도 2는 하나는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2의 제곱이 되니까. 그리고 이제 3이 되잖아. 그럼 3은 같고 그 다음에 2에 더해서 뭐가 추가가 더 있는 건 결론으로 하고 최소한 2는 있어야 되잖아. 이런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문제는 지금 이 문제는 뭐였냐면은 자, 이번엔 이쪽이 큰 거야. 얘가 얘의 배수래. 그러니까 얘가 커. 얘가 크니까 얘는 이거를 갖고 있어야 돼. 그러려면은 지금 봐봐라 동건아. 처음에 보면은 2하고 3이 있어. 여기 3하고 있고 7이 있지. 그러면 A는 무조건 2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 그러니까 A가 만약에 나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풀었냐면은 처음에 A가 2인 경우를 먼저 생각을 했지. A가 2인 경우. A가 2인 경우. A가 2인 경우. A가 2인 경우는 이게 2지. 그럼 써보자. A가 2인 경우 어떻게 돼? 2의 제곱 곱하기 3의 b 곱하기 7이 되잖아. 그치? 잘 보이니? 2의 제곱 곱하기 3의 b 곱하기 7인데 얘가 얘보다 얘를 포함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보자. 2의 제곱은 여기 있으니까 됐고 3의 4승이 있어야 되는데 b는 4지. 그러니까 b는 최소한 4여야 되지. B가 될 수 있는 거는 4도 되고 5도 되겠지. 5가 되면은 얘가 얘보다 더 크니까 배수가 되잖아. 6도 되고. 아, 그러니까 A가 2인 경우에는 B는 4, 5, 6 세 가지 경우가 나오겠네. 그리고 A가 근데 또 될 수 있는 경우가 있어. 예를 들어 A가 3이라고 해봐. 그럼 3이 되면은 뭔가 안 될 것 같지. 2가 안 나오잖아. 그런데 4라고 해봐. 4라고 하면 이게 4 안에는 2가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이 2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4를 넣어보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이제 이걸로 쓸게. 이게 4의 제곱 곱하기 3의 b승 곱하기 7이 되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를 바꿔 쓰면은 얘는 2의 제곱의 제곱이지. 이거는 2의 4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시 써버리면은 여튼 2의 제곱은 무조건 확보가 됐어. 무조건 이제 됐어. 2는 신경 안 써도 돼. 그럼 이제 신경 써야 되는 거는 3만이야. 3 마찬가지지. 3은 이제 b는 최소한 여기 4보다는 커야 되니까 이런 경우에도 b는 뭐가 되겠어? b가 될 수 있는 거는 4나 5나 6이면 되겠지. 이게 주사위이기 때문에 6 이상은 나올 수 없는 거야. 결국 a가 2인 경우에도 b는 4, 5, 6. A가 4인 경우에도 b는 4, 5, 6이 가능하겠지. 자, 그러면은 2를 약수로 갖고 있는 게 뭐가 있을까? A에다가 5를 넣어봐. 5 되니? 안 되지. 근데 6을 넣어봐. 6을 넣으면 지금 2하고 3하고도 나뉘니까 2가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A가 6인 경우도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써볼게. 6의 제곱, 6 넣는 거니까 여기다 6의 제곱 곱하기 3의 b승.
곱하기 7이 나오겠지. 근데 이거는 나중에 좀 tricky하지만 이걸 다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어. 2 곱하기 3의 제곱이잖아. 그럼 얘는 이렇게 나눠서 2의 제곱, 3의 제곱 쓸 수 있거든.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3의 b승 곱하기 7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은 다시 2의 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3의 제곱이랑 b지. 얘네끼리는 이제 곱하게 되면 더하게 되거든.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네가 나중에 배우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얘랑 얘랑 비교를 해볼게. 그럼 자, 2의 제곱은 이미 제곱은 있네. 제곱이 있으니까 얘랑 신경 쓸 거 없고 4보다만 크면 되는데 이제 이미 6에서 6에서 2, 3의 제곱이 나왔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제곱 2는 나왔기 때문에 이 4 중에 2는 확보됐고 나머지 2만 있으면 돼. 그럼 b는 2이거나 3이거나 4거나 5거나 6이면 되지. 만약에 b가 이제 2가 나오면은 2 더하기 2에서 4가 되니까 4보다 크고, 만약에 b가 3이 나오면은 2 더하기 3에서 5가 되니까 3의 5승은 3의 4승보다 크고, 이런 식으로 해서 b는 2, 3, 4, 5, 6 다섯 가지가 나오는 거야. 결국에는 a가 2인 경우에 나올 수 있는 거는 4, 5, 6. 이게 뭐야? 2, 4, 2, 5, 2, 6 이 말이지. A가 4인 경우에는 b는 4, 5, 6. 이게 무슨 말이야? 4, 4, 4, 5, 4, 6. A가 6인 경우에는 다섯 가지지. 어떻게? 6, 2, 6, 3, 6, 4, 6, 5, 6, 6. 그럼 총 몇 가지니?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세 가지, 세 가지. 그래서 전부 11가지가 나오는 거지. 전부 11가지인데 이제 나올 수 있는 그 확률은 6, 주사위를 두 번 던지는 거니까 총 개수는 36개잖아. 36분의 11. 36분의 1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보너스 트랙으로 지금 이걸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아까 보다 보니까 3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은 얼마일까? 이게 3의 결론적으로는 여기 있는 거랑 여기는 지수라고 하거든. 얘네는 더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답은 3의 5승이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래? 3의 2는 얼마니? 9지. 9 곱하기 얘는 얼마야? 27이지. 9 곱하기 27 해봐. 그럼 어떻게 나와? 9 곱하기 27 하면 7, 9, 63, 18, 243 나오지. 이걸 소인수분 해보자. 3, 81, 3, 얼마야? 27, 3, 9, 3, 3. 몇 개 나와? 1, 2, 3, 4, 5지. 그래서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이지. 그래서 3의 5승이 나오는 거야. 5. 그러니까 이게 2, 3 하면은 여기가 곱하기니까 여기도 곱하기인가? 2 곱하기 3은 6인가? 처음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야. 곱하기가 되면은 지수는 여긴 더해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2 더하기 3에서 5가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2의 3승 곱하기 2의 7승은 얼마야? 그러면 2의 21승이 아니라 2의 10승이 되는 거야. 2의 7승 곱하기 2의 5승은 얼마일까? 2의 35승이 아니라 2의 12승이 되는 거야. 그럼 반대로 여기가 나누기면 똑같이 빼기로 가면 돼. 여기가 나누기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2의 11승 나누기 2의 4승은 얼마야? 2의 7승이 돼. 2의 12승 나누기 2의 3승은 얼마가 돼? 2의 9승이 돼. 여기는 나누기로 가면 빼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지. 이거를 좀 더 직관적으로 설명하면은 뭘로 해볼까? 예를 들어 좀 쉬운 걸로 2의 7승 나누기 2의 3승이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아빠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거는 7 빼기 3이니까 4승이지. 얘를 생각해봐. 2의 7승은 어떻게 쓸 수 있어? 2의 7승은 이걸 뭐냐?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맞니? 1, 2, 3, 4, 5, 6, 7. 이거를 뭘로 나눈다고? 2의 3승. 2의 3승은 뭔데? 2 곱하기 2 곱하기 2지. 그러면 여기 3개가 없어지잖아. 3개 없어지잖아. 남은 건 몇 개야? 4개지. 이렇기 때문에 나누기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곱하는 것도 그렇게 똑같이 이해를 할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곱하는 거는 더해지는 거고 나누는 거는 빼는 거라는 거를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